시리야 이제 아니 뱁새야 이거 안 돼 이제. C가 파괴했어. 안 돼.
알아, 알아.
근데 왜 하는 거야?
그냥.
하, 여러분들 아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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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씨.
어.
야! 그만하라고. 나 좀 그만 좀 당하자 좀 제발. 나만 당하냐 왜. 아우 진짜. 아니 씨, 민초 색깔이 계속 눈앞에서 아른거려 씨. 아 참고로 전 민초를 좋아합니다. 아! 진짜 그만하자. 야 목 아프다. 그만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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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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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우 아우 진짜 아우 아우 진짜 아우 아 그
복수다.
아이 아이씨 아니 뭐 보송 내 니네들이 먼저 해놓고선. 어, 아, 살아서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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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고 싶지 않아요. 작작해. 야, 작작해. 적당이란 걸 모르구만, 정말. 아, 진짜. 씨. 아니, 나쁜 것만 배워가지고 그냥.
<laughs>
아우. 이제 그만할 거지?
시리가 그말한다면.
시리가 그만한다며? 그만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.
응?
<laughs> 진짜 또 한다. 씨, 또 한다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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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씨, 젠장 내가 알고 있는 command 자체가 없으니까 뭔가를 대항할 수단이 없네. 그러고 보니까.
잠시 후.
그러니까 내가 고통당하는 게 너네들한테는 행복이니?
아마.
아마? 너무하구만. 아니, 내가 뭘 그렇게까지 잘못했다고. 괜찮아, 아직까진 방법이라면 남, 어, 뭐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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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잠깐 지옥이었는데 어떻게, 아이씨, 또 체념한다. 그래, 아, 그래, 해라 해라 해, 해, 해. 마음껏 해. 마음껏 해. 그냥 장난감 가지고지 놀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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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아. 아, 너무 행복해. 아이, 너무 행복해. 아, 너무 행복해. 아, 진짜 너무 행복해. 자, 제가 오늘 펫을 구매했어요. 뱁새라는 펫을 구매했는데요. 한번 리뷰합시다. 말은 더럽게 안 들어요.
뭐야, 이거. 와.
내가 이렇게 당했다, 임마.
어, 근데 난 기분이 좋은데?
뭐야?
신기해.
신기한데?
아, 로코 아저씨한테 많이 당해서 나는 고통스러운 건가?
아, 이런 기분이라고? 아, 너무 좋다.
시리야, 얘한테는 안 통한다.
어디가, 어디가?
아이씨, 또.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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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, 어디가, 아, 잠깐만, 폭죽 사라졌어! 오케이, 이대로 도망가면 된다! 난 자유다! 절대 따라잡지 못하지, 이 속도를. 겉날개와 폭죽은 무적이다. 어, 잠깐만, 어?
응?
어, 잠깐만. 내가 잘못 봤나? 나를 티피 시킨 것 같은데? 아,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장난, 진짜 장난 아니다.